옆에 분 한번 축복합시다. 당신이 말씀 운동의 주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정말로 이 지역에서 또 이 시대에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말씀 운동의 주인공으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 하나님 소원이 걸려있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방향 맞추면 하나님 나머지 다 채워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가장 행복한 초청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체험한다는 게요, 참 가치 있는 건데 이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른들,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 보면 막 이렇게 울면서 막 간증하는 분도 있고요. 진짜 막 이 죄인이었던 하나님이 건지셔서 하시면서 막 울고 막 이렇게 간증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부모님 세대를 보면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렘넌트들이 그런 그 부모님 세대의 그 눈물 어린 간증이 과연 우리 렘넌트들 가슴에 부딪히거나 와닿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왜? 체험한 적이 없으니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요, 홍해를 가르시고, 사실 홍해보다 더 대단한 기적이 유월절 양 피 바를 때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이 기적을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은요, 맛을 보질 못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제 부모님들이 출애굽한 세대이기 때문에 그 자녀들은 그냥 광야에서 태어나는 거예요. 그럼 자기들이 아는 세상은 광야가 전부예요. 그렇잖아요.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는데 그 광야가 전부인 거예요. 자기 평생의 광야가 전부인 거예요. 계속 사막 다니면서. 그리고 또 자고 일어나면 뭡니까? 만나와 메추라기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당연한 거예요. 그게 뭐 감사하고 할 게 아닌 거예요. 그냥 자고 일어나면 집 밖에 그냥 만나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당연하고 그러니까 뭐가 없어지냐니까 이 복음 체험에 대한 이 감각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다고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막 겪었던 것들을 얘기해줘봤자 과연 이게 얼마나 이렇게 자녀들에게 새겨지고 또 각인이 되겠습니까? 쉽지 않거든요. 또 요즘 세상이 워낙 너무 빠르다 보니까 제가 군대를 2002년도 월드컵 독일 지는 거 보고 군대를 들어갔는데요. 예. 그로부터 지금 17년이 지났습니다. 엊그제 같은데 17년이. 제가 이렇게 짧게 느끼는데 우리 부모님들 세대는 얼마나 그게 짧게 느껴질까요? 정말로 순식간에 지금 지나가는데, 그러면 지금 그 월드컵도 모르고 월드컵을 못 보고 태어난 아이들이 이제 중고등 학생이 되어 올라오는 거예요. 그 아이들에게 월드컵 얘기해봤자 무슨 감동이 있겠습니까? 2002년도 우리가 4강까지 갔다. 제가 뭐 강 건너 불구경 이야기인 거예요. 딴 나라 이야기예요. 그 이후로 우리나라가 뭐 16강 그 이후로 뭐 올라간 적이 없지 않습니까? 복음에 대한 감각이 없어져 버려요. 홍해를 건넜대. 우리가 홍해를 건너고 정말로 그 양이 피 바른 날 넘어왔다고 하는데 이게 와닿지 않는 거예요. 그럼 진짜 우리 자녀들한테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요? 하나님은요, 이 감각 없는 이 복음 체험 못한 이 세대들을 위해서요, 새롭게 하나님은 계속 준비해 둔 게 있어요. 끊임없이 이야기해요. 큰 재앙이 왔어요. 그때 뭘 세웁니까? 놋뱀 달아라. 만들어서 달아라고. 이거 보면 산다고. 광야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이걸 보고 사는 거예요. 뱀에 물려 죽어가다가 저 놋뱀 하늘에 걸려있는 놋뱀 보니까 사는 거예요. 여리고가 무너지는 걸 보는 거예요. 또 홍해는 못 봤는데요. 요단이 갈라지는 걸 하나님 다 예비해 두신 거예요. 뭡니까? 하나하나 똑같이 이거 체험해 갈 수 있도록요. 하나님이 전부 준비해 두셨어요. 이런 하나하나 중요한 요소들을요. 그래서요, 우리가 렘넌트들한테 막 너무 떠들고 막 이게 쉽지가 않다니까요. 누가 그런 질문을 했어요. 진짜 렘넌트들에게 복음 각인 어떻게 시켜야 됩니까? 유 목사님이 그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역사를 통해 알게 해야 된다. 근데 제가 그 말을 듣는데, 아, 정말 어렵다는 얘기구나. 정말 우리가 역사에 관심이 있고 역사를 정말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지각이 있으면 굉장히 유익하고 유익하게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요. 저부터 일단 막 역사나 막 제가 그 학교 다닐 때 국사, 세계사 막 진짜 전부 찍어서 풀었던 것 같아요. 전부 찍었던 것 같아요. 근데 찍었는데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아무튼 대학교도 특차로 가고 이랬는데 어쨌든 제가 막 공부를 한 기억이 없어요. 역사, 세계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그냥 막 그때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긴가민가 하면 그냥 찍는 거예요. 확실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지금도 기억나요. 제가 수학능력 시험을 치는데 희미해요. 그럼 역사를 가지고 이걸 설명해 준다는 게 진짜 쉽지가 않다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런 시스템들을 계속 준비해가지고요, 계속 이걸 보여주세요. 계속 이거를 렘넌트들이 그 다음 세대들이요, 이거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뭔가 장치들을 다 해놨는데, 지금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 예비해둔 장치가 뭐겠습니까? 이런 걸 가지고 이 진짜 감각이 없는 후대들에게 진짜 복음을 체험할 수 있게 한 장치가요, 이게 예배인 거예요. 끊임없이 양을 잡았어요. 근데 지금 양 못 잡아요. 교회 가서 어느 교회가 양 잡는다고 소문나 봐요. 그 교회 누가 가겠어요? 이 예배라는 너무너무 중요한 시스템을 가지고 하나님이 예배해 두신 거. 이 예배의 가치를 알고 예배에 참여하는 이 맛을 알고 하는 이 부모님들이요, 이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거 이거밖에 없어요, 사실. 예배 어떻게 드리고 어떻게 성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부모님들을 축복해 가시고 우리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던 그 문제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우리 부모님들이 인도해 가시는 걸 자녀들이 본다니까요. 이거예요. 우리가 막 복음 진짜 그리스도가 답이 되어진 시간이 지나면요, 서서히 깨달아 알게 된다니까요. 우리 사모님이 늘 간증합니다. 우리 주영이가 천방지축 천둥벌거숭이였는데 어느 날 변했다고. 뭐가 그렇게 사람을 바꾸겠습니까? 상처가 그렇게 바꿀까요? 저는 상처가 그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뭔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랬을까요? 저는 그게 그랬다고 생각 안 해요. 바꾸는 거는요, 복음밖에 없어요. 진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요, 진짜 이 생명 살리고 이 복음 전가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이 복음이 결국은 뭡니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복음을 깨달아 아는 건요, 기적이라니까요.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이 돼요. 행위에서 난 게 아니다라고 했어요. 우리의 노력으로 이걸 성취해내는 건 털끝만큼도 없고 하나님이 전부 전적으로 선택해서 우리를 건져냈다. 우리를 선택하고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 은혜로 하나님 구원을 주신 거예요. 구원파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언제? 맨날, 매달, 몇 년, 매달, 며칠, 몇 시, 몇 분에 내가 구원받았는지 확실해야 안다라고 합니다. 너무 근시안적인 얘기예요. 너무 이렇게 눈앞에 거밖에 뭐 평면적인 이야기인 거예요. 하나님 구원 계획이 그거밖에 안 되나요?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 전에 너를 알았다고 해요. 뱃속에 짓기 전부터 너를 알았고 성별했다라고 얘기해요. 구원을 언제 맨날 며칠 그걸 모르면 그럼 지옥 갑니까? 그걸 모르면 그걸 계속 확인하고 찾아가야 됩니까? 그럴 필요 하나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이게 이 분필이 있지 않습니까? 분필을 이렇게 두면, 분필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길이에요. 근데 이 분필을 이렇게 돌리면 어떻게 됩니까? 점이 돼요.
몇 년, 매달, 며칠 이거 포인트지만은 이걸 이렇게 돌리면요, 이렇게 돼요. 구원 받았냐 안 받았냐 그거지. 뭐 언제 내가 영접을 하고 언제 예수를 믿고 하나도 필요 없어요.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전적인 100% 은혜인데요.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된 그때, 우리가 죄인된 그 가운데 있을 때요, 우리가 하나님 떠나 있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그리스도를 보내셨던 거예요. 그래서요, 이사야 64장 6절에 보면요, 우리의 의는, 우리의 선행은 뭡니까? 다 더러운 누더기와 같다는 거예요. 행위로서 우리의 뭔가 착한 행동과 뭔가 행실로서 뭔가 내 구원 이런 거 털 것만큼도 없다는 거예요. 성철 스님이 이렇게 누워서 잔 적이 없다지 않습니까? 계속 앉아서. 그러니까 자기 수행이죠. 어떻게 보면 그 모습 보면요, 멋있지 않습니까? 옛날에 뭐지, 법륜 스님인가요? 즉문즉답 이래가지고 이분이 막 하니까 사람들이 홀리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명쾌하게 답을 해줄 뻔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목사님 사모님이 질문을 했다지 않습니까? 이 사모가 내가 너무 힘든데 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살고 싶지 않은데 진짜 이렇게 너무 힘들다고 사모님이, 교회 사모님이 법륜 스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이 법륜 스님이 뭐라고 합니까? 진짜 기가 막히게, 제가 생각해도 저것보다 대답 더 잘하기 힘들 것 같죠. 뭐라고? 네가 선택한 길 아니냐. 네가 목사 될 사람 사랑해서 네가 시집 간 거 아니냐. 그 각오하고 간 거 아니냐 이런 거예요. 당당하게 맞서라. 제가 봐도 맞는 말이다 진짜. 그리 말하면 또 뭐 사모가 무슨 죄냐 이런 생각 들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요. 우리의 노력과 이런 게요, 진짜 이게 털끝만큼도 우리에게 구원과 유익이 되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면 뭐 경건해야 됩니까? 경건하지 않아야 됩니까? 뭐 경건은 뭡니까? 그거는 따라오는 열매예요. 성령의 열매라니까요. 하나님 자녀된 자에게 당연히 따라오는 응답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그거를 우리가 바라고 쫓아갈 필요가 없다니까요. 경제 축복 받으려고 우리가 신앙생활 합니까? 그걸 보고 따라간다면요, 엉뚱한 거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반드시 실패하고 넘어진다니까요. 우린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면 돼요. 우리 인생은요, 다른 거에 관심 가질 필요 없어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자녀로 부르시는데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는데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거 해라고. 이거 증거하는 일을 해라고요. 골로새서 2장 8절에 보면요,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유혹할까 주의해라고 했습니다. 철학이에요.
뭐 유명한 사상과 철학도 있겠죠. 근데 뭐 요즘 사람들 뭡니까? 다 자기 자신을 믿어요. 왜 자기 자신을 믿습니까? 뭔가 내 능력이 있으니까. 내가 뭔가 공부한 게 있고 내가 지금까지 받아들인 게 있으니까 내 나름대로 사회생활 하면서 정리된 게 있으니까요. 복음이 별로 필요 없어요. 유명한 철학의 헤겔은요, 이렇게 정반합이라는 이야기를 해요. 정이 있으면 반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있으면 반대 의견도 있고, 그럼 이게 이 둘이 싸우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뭔가 합치를 이루는 거예요. 그게 합이라는 거예요. 이 정반합, 정반합을 이루어서 계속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뭔가 절대적인 이렇게 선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신이다라고 얘기해요. 철학은요, 결국 뭘 증명합니까? 신이 없다는 걸 설명하는 거예요. 철학 가지고는. 하나님이 없고 니들 힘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겨나가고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상이 오늘날 지구상에 꽉 차버렸어요. 지구를 지배하고 있다니까요. 이거 가지고 구원할 수 있습니까? 이거 가지고는요, 절대로 우리 인간의 개인에게 다가오는요, 영적인 문제를 이겨낼 수가 없다니까요. 재앙을 막을 수가 없다니까요. 이게 사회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 영적 문제 가진 개인이 뭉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진짜 이게 재앙이면 저주가 임하는 거예요. 나 개인만 망하는 게 아니라 나라가 망하게 된다니까요. 구리시가 망하게 되면 어떻게 하면 누구 책임이겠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멸한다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먼저 이야기합니다. 내가 저기 멸망시킬 거다라고 딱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저기에 그래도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저 소돔과 고모라 땅에 진짜 하나님 섬기는 10명만 있으면 하나님 저 땅 멸하지 마십시오 하니까 하나님 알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멸해버려요. 그 말이 뭐예요? 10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게. 진짜 구리 지역에 재앙 막는 그 사람이, 진짜 수도권에 재앙 막는 사람들이 바로 여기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 중에 있습니다. 절대로 인간의 노력과 자기의 의와 우리의 지식과 지혜와 이런 종교 따위로는 절대로 이 영적, 오는 다가오는 영적 문제와 재앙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너무 어릴 적부터 다니다 보니까 이 감각이 없는 거예요. 그래도요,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분명하게요, 계속 하나님이 이런 사건들을 일으켜 주신다니까요. 삶 가운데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렘넌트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요, 분명한 걸 이렇게 하나씩 보여주실 거예요. 저는 앞으로 시대는 취업 위해서 너무 생명 걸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본만 해도 막 회사가 와가지고 고등학교 졸업할 때, 뭐 대학 졸업할 때는 회사들이 막 와가지고 우리 회사 취업해 주십시오 하고 절한되지 않습니까?
우리 학교는, 우리 회사는 월급을 많이 줍니다. 딱 걸어놔요. 우리 회사 월급 많이 주는 회사. 옆에는 딱 있어. 다른 데는 우리 회사는 월급은 많지 않지만 일이 편한 회사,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딱 이런 거예요. 박람회를 해요. 그러면 그 학생들은 정하는 거예요. 정하러 다니 어디가 좋지? 그래서 슬슬 넣고 싶은데 넣고. 왜? 사람이 없으니까. 또 정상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없는 거예요. 사람은 많은데 전부 시달리고 전부 영적 문제에 잡혀 있으니까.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자살률 1위. 여차하면 자살해요. 회사 동료가 만약에 자살했다 해보십시오. 회사 분위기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자살 안 할 사람 뽑을 거고, 문제 안 일으킬 사람 뽑을 거고, 학력 조금 딸려도 실력이 조금 없는 것 같아도요, 문제 안 일으킬 사람, 정말로 이 정상적인 사람. 진짜 저 복음이 같은 경우는 공부 안 해도 어떻게 보면 나중에 삼성이나 이런 데 갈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그런 걸 심기보다는 복음을 이렇게 제대로 심어가는 거예요. 교회의 역할은 그건 것 같아요. 그래서요, 이 시대에 재앙 막는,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재앙 막는 전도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진짜 이 초청이 우리 4월 21일 초청 주일인데요. 정말 너무 가치 있는 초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하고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총동원주일 이거하고는 이렇게 혼동하시면 곤란합니다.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아까 재앙을 막는 자리인 거예요. 저주를 끊어내는 자리예요. 아무나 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니까요. 진짜 내가 우연이라 할지라도 이 자리에 와 있다면요, 100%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뭐 하면 됩니까? 우리는요, 정말로 한 영혼을 놓고요, 초청돼 올 한 영혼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담으세요. 정말로 한 영혼을 놓고 이 영혼을 살리려는 그 마음 가지고요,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분명한 시간표를 주시고 이 시간표 속에서요, 딱 초청되도록 하나님은 다 역사해 가실 겁니다. 이번이 안 되면 또 다음에 하면 되고, 어쨌든 이런 초청잔치가 준비되어 가는데요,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딱 중요하지, 여러분들이 한 영혼을 놓고 기도하고 있으면요, 하나님 시간표를 딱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아까도 얘기한 총동원이 아니에요. 여기에 하나님의 모든 관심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시간표인 거예요. 그럼 4월 21일 우리 초청잔치, 또 오늘 저와 여러분이 또 현장으로 나가요. 날씨가 추워요. 바람도 부는데요. 근데 하나님이 오늘 이렇게 현장을 인도하시려고 하나님이 시간표를 짰는데요. 하나님 모든 관심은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정말로 바울팀이 어떻게 했습니까? 팀으로 딱 짜주니까 어떻게 돼요? 성령 인도 받으려고 몸부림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이 정말로 성령 인도 받는 발걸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보시면요, 바울팀이 감옥에 갇히죠. 그죠? 바울팀이 감옥에 갇혔다니까요. 근데 성령 인도 받으려고 몸부림치는 거야. 감옥에 갇힌. 그러니까 감옥 문이 열렸는데도 어떻게 해요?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여유가 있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 문 열려봐봐요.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할렐루야 하고 바로 뛰쳐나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문 열어주셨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 하나님 진짜 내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지진을 일으켜서 하나님 문 이렇게 교회 가갖고 온 교회 다 돌아다니면서 간증하고 다닐 거 아닙니까? 바울팀은 그렇게 안 하고 기다린 거예요. 그 자리에서. 만약에 바울이 거기에서 신이 나가지고 뛰쳐나갔다 쳐보세요. 사도행전 16장 31절은 없어요. 그렇잖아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성경 66권 중에 너무너무 중요한 구절인데요. 만약에 바울이 신나서 밖에 나가버렸으면 이 말을 누구한테 합니까? 그죠? 성경이 기록이 안 됐겠죠. 그죠? 하나님은 정말로 저와 여러분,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요, 사도행전 16장 31절의 역사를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 그것 때문에 따라오는 게 기적이라니까요. 그것 때문에 따라오는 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이고, 그거에 따라오는 것이 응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응답에 포커스 맞추는 게 아니라 정말로 오늘 하루도 세밀한 성령 인도받는 발걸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니까 이렇게 정교인 캠프대에 있는데 대청부 헌신 예배도 겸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대청부 헌신 이름도 빠져 있고 그런데 우리 청년들 시기가 참 이렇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도 제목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아까 청년들한테도 얘기했는데요. 정말로 가치 있는 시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청년들이 때가 정말로 교회 오기 힘들잖아요. 너무 바쁘고 정신없고 할 일도 많은데요. 우리 청년들이 연애해야 되죠. 취업도 해야 돼요. 돈도 벌어야 돼요. 시집 장가 가야 돼요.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관심이 그럼 어디 있어야 될까요? 어디에 우리가 관심을 두고 마음을 담아야 되겠습니까? 너무 여러분들 진짜 우리 청년들 놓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년부 오늘 새가족 모임 한다고 우린 자리 없어가지고 본당에서 모였습니다. 본당에 모였는데요.
그런 건 괜찮아요. 진짜 이렇게. 근데 막 모일 시간이 잘 없어요. 왜? 다들 중등부 교사, 주일학교 교사, 방송하고 있고 녹취하고 있고 뭐 하고 있고 뭐 하고 뭐 하고 있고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은 솔립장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회부지. 다 뭐 하고 있다니까 너무 바빠요. 진짜 우리 청년들이, 저는 진짜 이 전도와 선교가 앞으로 미래에 우리 청년들의 주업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돈 버는 게 우선인데요. 연애도 해야죠. 이거는 아까 우리 청년들한테 얘기했지만요. 제가 이번 주에 몰몬교에 대해서 조금 이상하게 좀 이렇게 조사를 해야 될 일이 생겨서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18세에서 만 18세에서 25세 사이에 이 사람들이 어디를 가냐? 자기들이 돈을 모아서 전 세계로 나가는 거예요. 선교사로. 선교사로 나가면 여러분 많이 보셨잖아요. 이렇게 영어 가르쳐 준다고 하얀 와이셔츠 입고 까만 이 명찰 달고, 거기에 명찰에 보면 뭐라고 적혀있냐면 장로라고 돼 있어요. 18살짜리 장로. 그럼 이 친구들은 뭘 포기합니까? 이걸 포기해버린 거예요. 이 기간 동안에 1년, 최소 1년 6개월에서 2년 이상. 이게 의무, 그러니까 의무도 아니에요. 근데 본인들이 굉장히 이게 가치 있다고 생각하고 이걸 자기들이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로 딱 달고 하잖아요. 팀이 돼가지고 탁 돌아다녀요. 이 몰몬교는요, 나쁜 짓도 안 해요. 이상한 짓도 안 해요. 굉장히 깨끗해요. 흠잡을 데가 없다니까요. 이 사람들은요. 대화해봐도 이 사람들이 뭐 남을 기분 나쁘게 하거나 사기를 치거나 그런 일 절대 안 해요. 왜? 워낙에 삶을 너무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바른 생활 엄청 강조해요. 그러다 보니까 피해를 절대 안 줘요. 얼마나 이미지 좋아요, 몰몬교가. 그러면 진짜 이렇게 그게 죽는 길인지도 모르고 망하는 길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헌신하는데, 우리 금빛 대청부, 우리 진짜 렘넌트 시기가 진짜 하나님 가장 원하시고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그 일이 내 인생 최고의 관심이고 내 주업이 된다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어떻게 인도해 가시겠습니까? 정말로 이거는 중심인 것 같아요. 관심이기도 하지만 우리 청년들의 중심이, 또 저와 여러분의 중심이 여기에 직접 해라는 얘기가 아니잖아. 뭐 맨날 현장 가고 그 말이 아니잖아요. 이 중심이 여기 있다 보면 하나님 반드시 중요한 문들을 하나님 열어가실 줄 믿습니다. 취업, 결혼, 뭐 학업, 연애, 이건 하나님이 알아서 채워가실 거예요. 저도 이 눈이 안 열려가지고 장가 한번 가보려고 그렇게 몸부림쳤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오해하지 마시고 뭐 지금 그분하고 그 얘기가 아니고요. 예. 4월 21일 우리 초청 예배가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 한 영혼, 한 생명 초청하는 것. 아까 이게 좀 총동원하고 다릅니다. 다 데리고 와라 이 의미가 아닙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이 기도 속에서 생각나는 영혼. 그래서 오늘 캠프도요, 여러분들이 막 날이 추워요. 바람도 불고요. 그래서 한 시간 내내 뻘뻘거리면서 돌아다니면요, 감기 듭니다. 감기 들어가지고 내일 회사도 못 가고 그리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초청장 들고 생각나는 장소로 가십시오. 생각나는 그 사람한테 찾아가시고요. 한 시간 내내 돌아다니면 추워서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마음 담기고 내가 오늘 저 사람한테 이 초청장을 줘야겠다. 그동안 기도하고 있었던 사람이 있다면 그분들 찾아가시고 이제 관계된 대로 찾아가서 정말로 행복하게 이 복음이 전달되고 행복하게 영혼이 초청되는 그런 축복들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막 팀 구성되는 거 불신앙하지 마시고, 왜 나를 저 사람하고 붙여줘? 나는 거기 가고 싶은데, 절대 그런 일 없. 우리 금빛교회는 그런 불신앙하는 분 한 분도 안 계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영세전부터 하나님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정말로 말씀 운동의 주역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또 이번 한 주간도 정말로 강단의 말씀 붙잡고 정말로 현장에 승리케 해주시고, 우리 모든 관심이 돈 버는 데 있고 성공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전도 선교에 우리 모든 관심이 정말로 집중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모든 축복 응답들을 마음껏 찾아 누리는 또 우리 대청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